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내 첫 코로나십구 백신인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오늘 경기도 이천의 물류센터에 도착했습니다. 강원도 내 요양시설과 보건소에는 내일부터 순차적으로 도착합니다. 첫 접종을 앞두고 이제 시급한 일은 접종을 담당할 의료 행정 인력 확보입니다. 허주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양구의 한 노인 전문 요양원입니다. 병원이 함께 운영되고 있어서 코로나십구 백신 자체 접종이 가능합니다. 첫 접종을 앞두고 강원도가 사전 현장 점검을 시작했습니다. 의료진들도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 교육을 마쳤습니다.
쇼크 때문에 이제 가장 두려워하는 거고, 네, 처치하는 사람도 그게 두렵고 부담이 있는 게 그런 게 부담인데, 아무래도 이제 이쪽은 저희가 이제 그렇게 인력 대응이 이렇게 충분하지 않다 보니 그렇지 않기를 바라는 거죠.
접종 대상자는 직원을 포함해 서른다섯 명, 육십오 세 미만 입소자는 두 명뿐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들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효능에 대한 추가 자료가 확인된 뒤 접종 시기가 결정됩니다.
이때면 맞아야 돼. 그게 무섭다고 안 맞거나 그러면 안 되지. 내 혼자 생각만 하면 안 되고 겸마의 사람들 생각을 해야지. 나 하나로 인해서 그 사람들까지 저갈 수는 없는 거 아니야.
첫 접종 대상인 강원도 전체 요양병원과 요양시설은 모두 이백오십사 곳, 접종 대상자는 구천이백사십 명입니다. 춘천과 원주, 강릉과 동해 등 시지역에서 먼저 접종이 시작됩니다. 군지역 요양시설은 다음 주부터 순차적으로 접종이 시작됩니다. 현장에서 가장 걱정하는 문제는 부족한 의료 인력입니다. 오는 칠월부터 일반 성인을 대상으로 본격적인 접종이 시작되지만 춘천을 비롯해 필요한 의료 행정 인력을 아직 절반도 확보하지 못한 시군이 적지 않습니다.
보건소의 공중보건 인력을 투입을 해서 확보를 해 나가고, 지난번에 이제 우리 도하고 강원도 의사협회하고 이제 협약 체결도 했습니다. 그래서 부족한 인력에 대해서는 의사협회에서도 적극 지원해 주기로.
다음 달까지 일 차 접종이 끝나면 사, 오월에는 이 차 접종이 이뤄집니다. 백신에 대한 불신이 큰 상황이어서 접종 후 이상 반응이 나올 경우 보건소에 국가 보상을 신청하면 백이십 일 안에 보상 여부가 결정됩니다. MBC 뉴스 허주희입니다.